오늘 홈팀의 포항 스틸러스 베스트 십일, 오늘 심동훈과 라자르, 정원진, 그리고 중원에는 손준호와 황지수, 이재원, 포백라인 김대호와 김광석, 배슬기, 박선용, 골문을 신화용 선수가 지키게 되는 포항 스틸러스입니다. 이에 맞서는 원정팀 전북 현대는 원톱의 이동국, 고무열과 이재성, 로페스, 김보경과 장윤호, 포백라인의 김창수와 임종훈, 최규백, 최철순이 나서게 되고 골문을 권순태가 지키게 되는 전북 현대입니다.
거든요.
네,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 사십오 분 힘차게 출발합니다. 초록색 유니폼 전북현대 원정팀 먼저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왼쪽 측면에서 손준호 중앙으로 좁혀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왼쪽 측면으로 벌려놓습니다. 이어받고 있는 심동원 한번 제치고 낮게 올라오는 크로스. 어, 이번에 권순태와 한번 크게 충돌이 있었던 손준호. 자, 그리고 지금 손준호 선수가 벤치 쪽을 향해서 아, 지금 경기장을 아예 떠나고 있는 손준호 선수예요.
네, 오늘 경기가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전북 현대 쪽으로 흐릅니다. 이동국 짧게 밀어주고 로페스가 재빨리 달리고 있는 전북 현대 공격.
역습이에요!
중앙으로 좁혀 들어오고 있는 로페스 다시 한번 살짝 밀어주고 반대 방향 고무열 살짝 흘려들어오고 걷어내고 있는 포항 스틸러.
고무열!
아, 이번에 완벽한 작품이 한번 만들어질 뻔했던 전북 현대. 이번에는 왼쪽 측면 이재성의 코너킥 낮게 올라갑니다. 헤딩! 아, 이번에는 신화용 정면이었습니다. 이동국의 헤더까지 연결시켰던 전북 현대 코너킥.
오늘의 경기를 준비했거든요.
이재성의 코너킥. 아, 그리고 정확하게 이동국의 머리까지 합니다. 휘슬을 올렸고 로페스 달려가면서 오른발 슈팅 가로찬 공! 신화용의 펀치! 이선에서 다시 한번 슈팅.
그런 부분은 있지만 그래도 상대를 항상 생각을 해주면서 플레이할 필요는 있죠.
로페즈의 프리킥이 정말 김대호가 준비합니다. 문전으로 길게 올려준 공, 라자르 머리 맞고 뒤쪽에 오른발! 이번에 권순태 정면이었네요.
교체 들어온 선수인데 아쉽네요.
네, 강상우가 몸을 날리면서 오른발 슈팅. 박스 안쪽 이재성 가슴으로 떨궈놓고 꺾어놓습니다. 중앙에 로페스 아직 살아있고 혼전 상황. 아, 이번에는 수비수들이 등지고 있는 플레이, 로페스의 이 진로를 막아내면서 이동국의 머리 밀어내고 있는 이재원. 다시 한번 이재성이 이어받습니다. 그대로 왼발 슈팅! 아크 정면에서 왼발 슈팅까지 이어갔던 이재성. 다시 한번 뒤쪽으로 공을 천천히 돌렸고 천천히 밀고 올라오는 과정, 이동준 주심이 휘슬을 불면서 전반전 사십오 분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두 팀 모두 화끈한 공격력을 펼쳤습니다만 영 대 영 전반전이 이렇게 팽팽하게 맞선 가운데 마무리가 됐습니다.
양팀이 진영을 바꿨습니다. 후반전 사십오 분도 힘차게 출발해 봅니다. 일어납니다. 정원진 오른발 문전으로 감아차준 공 깊게 들어갔습니다. 아, 이번에 달려 들어가던 두 명의 선수가 버티고 있었는데 정원진의 킥이 상당히 날카롭게 날아갔어요.
네, 킥이 아주
또 다시 한번 중앙까지 버텨냈습니다. 앞쪽으로 밀어준 공 돌아서면서 강상우 오른발! 아쉽게 권순태 정면으로 향합니다.
또 그러길 바라죠.
라자르가 꺾어놓는 패스가 절묘하게 강상우 쪽으로 향했고, 자, 형태로 공격을 풀어나가겠습니다. 문전으로 띄워졌고 이재성의 머리 받고 뒤쪽에 이동국 오른발!
이동국! 골!
골! 이동국! 올 시즌 두 번째 골, 오늘 경기 포항 원정에서 폭발시킵니다. 드디어 대박이 아빠가 오늘 경기 또 한 건을 해주는군요.
네, 최재 선수 들어가자마자 좋은 크로스를 했고 또 그거를 이재성 선수가 떨어뜨려 놨어요.
네,
그걸 바로 논스톱 발리슛으로 이동국 선수의 전매 특허죠.
그렇습니다.
바로 연결하면서 좋은 득점을 하고 말았습니다.
화끈했던 이동국의 발리 슈팅이 있는 경기잖아요.
첫 골을 기다렸고요. 또 그 첫 골이 터졌기 때문에
네, 다시 한번 이동국 먼 거리 오른발 슈팅 살짝 비껴나갑니다. 아, 오늘 이동국 살아있습니다.
오늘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
네, 연결되면서 심동훈이 재빨리 중앙 돌파 짧게 밀어줍니다.
심동훈이에요. 좋은 패스!
박스 안쪽 오른발 슈팅. 아, 이번에도 권순태 정면으로 향합니다. 속도 만만치 않습니다. 후반전 투입이 됐던 양
부분에서 팀이 슬럼프로 빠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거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죠.
김창수 띄워줍니다. 이동국 스쳐 지나가고 김신욱 뒤쪽으로 오른발 슈팅. 자, 이번에 이동국 어, 뒤쪽으로 좁혀 내려오면서 중앙 짧게 밀어주고 이재성 올려놓습니다. 고무열 박스 안쪽 왼발 골대를 때립니다. 이번에는 고무열의 왼발 슈팅.
선수를 이용하는 플레이 아주 좋았습니다. 이 대 일을 뛰거든요.
네, 이재성과 주고받았던 고무열의 왼발 슈팅은 왼쪽 골포스트를 강하게 때리고 말하면서 고무열이 살짝 밀어주는 건 김신욱 공간 열렸고 앞쪽에 이재성 한번 접어놓고 왼발 감아찬 공 살짝 비껴나갑니다. 아, 이번에는 이재성 선수가 먼 쪽에 골포스트를 겨냥하면서 공 따내고 있는 김대호. 김창수의 거친 파울. 이번에는 옐로카드가 나올 때 정원진 선수가 쓰러져 있습니다. 오, 이번에는 옐로가 아닌 곧장 레드카드로 김창수가 퇴장을 명받았습니다.
퇴장이죠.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어, 좀 깊숙하게 들어갔네요.
아, 상당히 발을 높게 들면서 깊은 태클로 들어갔던 김창수.
지금 전북의 중앙엔 김신욱이 있어요.
네.
뛰어도 김신욱 선수가 헤딩을 딸 확률이 높기 때문에 사이드 돌파한 크로스. 지금 같은 플레이가 나와야 돼요.
자, 흘러 들어옵니다. 박스 안쪽. 자, 그리고 주춤주춤 아주 여전히 공살했고 왼발 터닝슛!
이거!
골!
이거예요! 이거예요!
포항의 왼발 슈팅! 심동훈이 올 시즌 자신의 세 번째 골을 동점골로 만들어냅니다.
심동훈이에요! 저희 예측이 맞았네요.
오늘도 포항 스틸러스 극장골! 감독은 최진철, 주연 배우는 심동훈입니다.
퇴장 이후에 첫 경기 퇴장 이후에 가장 좋은 경기를 했거든요. 멋있는 경기.
네.
지금 그 경기를 하고 있어요.
어제 경기에서도 수원에프씨가 경기 막판에 극장골을 만들어냈었던 경기였었는데 오늘도 포항이 일 대 영 뒤져 있는 상황. 아, 심동훈 선수가 기가 막히게 터닝 슈팅으로 포 밀어줍니다. 고무열. 아, 수비가 두 명. 그리고 반대 방향 이재성.
세상에요.
아, 이번에 스텝이 꼬이면서 일 대일 상황에서 넘어지고 마는 이재성입니다. 아무래도 체력적인 부담이 이런 데서 나타나는군요. 고무열 선수가 여기서도 슈팅을 때리지 않고 아, 이재성을 잘 봤어요.
네, 너무 좋은 패스였죠.
네. 공 배슬기가 걷어냈습니다만 이동준 팀의 휘슬이 울리면서 후반전 사십오 분 경기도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